아. 이제 암벽 코스 길도 완전 재미. 굉장히 위험해. 아, 오늘 등산 코스 너무 멋있는데? 너무 좋은 산임. 여기 다시 갈림 시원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전 지금 마이산에 와 있습니다. 마이산은 탑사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탑사뿐만 아니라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와 또 볼거리가 많은 산이어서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럼 같이 산행하러 가실까요? 자, 저는 오늘 마이산에 왔습니다. 마이산은 말의 귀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마이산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말의 귀가 두 쪽이잖아요. 그래서 한쪽은 암마이봉, 이 한쪽은 수마이봉인데 오늘 저희가 오르는, 오를 수 있는 코스는 암마이봉 코스입니다. 주차를 남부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주말에 오면 주차할 자리도 없을 정도로 남부주차장은 인기가 많습니다.
이 매표소 방향에서 쭉 걸으면 탑영제라는 호수가 잔잔하게 되어 있는 오-, 오리배도 탈 수 있는 그런 곳이 나오는데 그곳에서 이렇게 쭉 올라서 탑사를 구경하고 은수사에서 암마이봉에 올랐다가 다시 원점회귀에서 하산하는 코스로 내려오겠습니다.
주차장을 지나서 탑사까지 가는 길은 쭉 포장도로가 이어져 있고 가는 길에 식당들도 즐비해 있습니다. 하산해서 여기서 먹을 예정이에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으면 매표소가 있고 매표소에서 표를 구매해야 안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네 명이요. 네 명이요.
금액은 성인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이에요.
불교 용품점도 있고 뒤에 산도 보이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기분 좋게 올라갈 수 있었어요.
여기가 탑영제라는 곳이고 여긴 이렇게 오리배도 운영하고 있고 엄청 잔잔한 공원처럼 잘 조성, 조성이 되어 있어요. 이따가 올라갈 마이산 도립공원도 저 뒤에 이제 배경으로 보이고 저희는 이 포장도로를 따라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마이산 탑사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지금 아직 공사 중인 부분들도 있지만 너무너무 멋있어요. 저는 이, 이곳을 뭔가 약간 날이 흐릴 때? 이럴 때 와도 비 올 때 와도 굉장히 운치 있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까지만 와서 탑사만 둘러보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저희는 은수사 쪽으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탑사를 한번 같이 구경하세요.
이곳은 조선 고종 시절 이갑룡이라는 도인이 자연석으로 쌓아놓은 돌탑들이 군락을 이루면서 형성된 곳입니다. 백팔 번뇌 극복 염원을 담아서 백팔 개의 석탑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천지음양의 이치와 제갈공명의 팔진도법을 응용하여 돌탑이 허물어지지 않게 축조했고, 이 돌탑들은 현재 백여 년 동안 쓰러지지 않고 일 미터에서 십오 미터에 이르는 팔십여 개의 돌탑들이 현재까지 남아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면 너무 웅장하고 그 과거에 이런 곳을 쌓았다는 게 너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웅장하고 신기했습니다.
마이산 탑사 앞까지 오니까 여기 은수사로 가는 방향도 적혀 있고 이렇게 종이로 정상 암마이봉 가는 길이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 탑사를 구경하고 우리는 계속 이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까꿍!
탑사 바로 옆에 은수사로 가는 오르막이 있는데요. 여기로 쭉 올라가면 암마이봉 정상까지 닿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탑사를 지나서 바로 올라왔고요. 처음에는 경사가 높은 오르막길이 있다가 여기도 계속 잘 깔려진 포장 도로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아까 저기까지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기도 약간 민망하고 <laughs> 되게 좀 사진 찍기도 힘들었는데 여기로 오면서부터는 이제 등산로부터는 사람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여유롭고 좀 자유롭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고고!
포장도로를 따라 조금 더 오르면 화장실, 매표소가 나오고 은수사가 나옵니다. 은수사는 태조 이성계가 이곳에서 물을 마시고 물이 은과 같이 맑고 깨끗하다 해서 유래된 이름이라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탑사는 너무 멋지지만 너무 혼잡한 느낌이 있었는데 은수사는 뒤에 마이산이 조망되면서 웅장하기도 하고 고즈넉한 매력도 있어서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와, 너무 멋있는데?
은수사 마당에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줄사철무와 청실배 나무가 있는데 청실배 나무는 겨울에 역고드름 현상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와, 너무 멋있는데?
은수사를 쭉 따라서 올라오다 보면 이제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절을 끼고 이 매점 자판기 쪽으로 오면 다시 올라가는 길이 나옵니다.
거짓말과 갖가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
은수사에서 계속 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고 여기서부터는 나무 계단으로 쭉 이어집니다. 그럼 계속 올라가 볼게요. 길은 굉장히 쉽게 잘 다듬어져 있어요. 완전히 나무 데크 계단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마이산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지금까지 다녔던 그냥 돌산들과는 약간 차별이 돼 있는 외형을 띠고 있는데 얘가 역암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해요. 모래, 자갈 등이 일억 년 전부터 다 모여가지고 이런 형태를 나타냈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 약간 오돌톨톨하고 묘한 느낌을 내는 게 마이산의 특징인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세월의 흔적이 다 남아있는 진짜 자연 그대로의 느낌이 나서 되게 이색적이네요.
약 일억 년 전 호수였던 진안 분지에 큰 홍수가 일면서 자갈과 모래 진흙이 밀려와서 퇴적이 되었고 이후 지각 변동으로 지금의 역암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증거로는 암마이봉에서 민물고기, 다슬기 등의 화석이 발견된 걸로 증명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계속 올라가 볼게요. 이제 저희는 남부주차장에서 쭉 올라와서 탑사를 거쳐서 은수사도 거쳐서 그 계단을 쭉 올라왔는데요. 이 계단을 올라오니까 여기 다시 갈림길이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화엄굴, 이쪽으로 가면 암마이봉, 저희가 갈 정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엄굴을 둘려서 화엄굴을, 화엄굴을 구경하고 다시 일로 내려와서 암마이봉 쪽으로 쭉 올라가 볼게요. 고고! 화엄굴은 마이산의 두 개의 봉우리 사이에 있는 천연굴인데요. 이 위로 쭉 올라가면 나온다고 합니다.
올라오니까 마이산이 왜 도립공원으로 지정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산인지 이해가 됩니다. 벌써 화엄굴에 도착했는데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을 받으면 아이를, 아이를 가지는데 뭐 도움이 되는 그런 물이라는 전설이 전해진다고 하는데, 그게 암마이봉, 수마이봉을 무한쌍이라는 뜻으로 사람들이 보는 거와 일맥상통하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엄굴이 조성이 되어 있고, 계속 오는 길마다 짧게 오르면 또 볼거리가 있고 짧게 오르면 또 볼거리가 있고 해서 정말 재미있고 알찬 산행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화엄굴 쪽을 구경하고 다시 내려가도록 할게요.
수성암으로 이루어진 암벽 봉우리인 수마이봉의 암석 내부 풍화작용으로 인한 타포니 현상으로 만들어져서 학술적 가치가 매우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와, 시원해. 이렇게 굴도 구경을 하고 여기가 되게 시원하고 또 이 위로 올라오니까 사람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한적하게 즐기고 이제 다시 내려가 볼게요. 이제 여기에서 내려왔고 일로 바로 가면 암마이봉으로 오르는 길이 있어요. 지금 현 위치 천왕문에서 암마이봉 정상까지 오르는 데는 그렇게 긴 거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올라가는 길에 위험 암방 구간, 경사도 칠십 퍼센트, 그리고 또 하산하는 길에도 똑같이 위험 구간이 있어서 유의해서 올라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길은 등산화가 없어도 굉장히 쉽게 오를 수 있는 산책로 느낌이었다면 여기서부터는 등산화가, 그것도 접지력이 좋은 등산화가 필요한 좀 위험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이 위를 따라서 쭉 올라가 볼게요. 초입은 이렇게 쭉 계단으로 이어지고 여느 산과 다를 것 없는 코스이긴 한데 오르자마자 이렇게 전망이 좋다는 게 좀 하나의 차이점이자 장점인 것 같아요. <gasps> 그리고 이 뒤로도 이렇게 멋있는 전망이 펼쳐집니다. 와,
마이산은 어디서 보든 수마이봉이 암마이봉보다 높아 보이지만 실제 높이는 암마이봉이 수마이봉보다 육 미터 정도 더 높다고 하네요. 계단을 지나면 벤치가 나오고 암마이 방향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와, 멋있어. <laughs> 이제 그 갈림길에서 데크 계단을 쭉 올라오자마자 이제 암벽 코스가 시작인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코스도 짧고 테마도 많고 재미도 있고 이렇게 가는 길까지 재미가 있는 너무 놀이공원 같은 코스네요. 그러면 계속 올라가 볼게요.
보통은 봉우리를 오르는 중에는 해당 봉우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변 경관이 별로 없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계속 수마이봉을 볼 수 있어서 너무 멋있었습니다.
너무너무 멋있지 않나요? 진짜 전망도 너무 멋있고 길도 완전 재미있어서 지금 신나게 가고 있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고고! 그래도 여기는 좀 다행인 게 오르는 길과 내려오는 길이 아예 분리가 되어 있어서 사람을 마주칠 일이 없는 거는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길도 험한데 하산하는 사람까지 마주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는 안심하고 올라와도 되는 산입니다. 와! 조금 힘들다가 뒤를 보면 하나도 안 힘들어져. 이제 위험한 구간이 거의 끝난 것 같고 앞으로는 계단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갈림길이 나오는데 아까 등산객을 마주치지 않는다고 했던 게 이렇게 내려가는 길, 올라가는 길 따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내려가는 길이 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그 내려와서는 또 다시 갈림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가-, 내려가는 길도 약간은 험한 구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올라가는 구간보다는 그 코스가 굉장히 짧은 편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계속 올라가 볼게요. 이제 여기서 또 안내판이 있는데요. 일로 내려가면 전망대라고 하는데 전망대보다 암마이봉 정상을 먼저 들렸다가 다시 내려와서 전망대를 보고 하산하도록 할게요. 그럼 계속 올라가 볼게요. 이제는 길이 쉽습니다. 고고!
지금 계속 오면서 아, 오늘 등산 코스 엄청 잘 잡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 짧게 짧게 뭔가 색다른 게 나오니까 그 전에 이제 일반적인 등산이 정상 view에 기대를 많이 했다면 여기는 뭐 정상뿐만 아니라 계속 오르는 중간중간 기대할 것들, 또 재밌는 요소들이 있는 너무 좋은 산입니다. 경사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자, 저는 이렇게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어요. 짠! 여기가 암마이봉 정상입니다. 희한하게 <laughs> 보통은 정상이 조망이 굉장히 좋은데 여기는 정상은 조망이 좀 별로 없는 편이에요. 그래도 가다 보면 전망대가 계속 있으니까 절대 실망감은 들지 않고요. 여기 와서 보면 이렇게 정상석 여기만 유독 하얗잖아요. 작년에 사십일 년 만에 산의 높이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요. 원래는 육백팔십육 미터였는데 여러 가지 숫자들이 다르다 보니까 혼동이 돼서 이천이십 년에 다시 높이를 재서 이렇게 수정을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정상에서 조금 쉬다가 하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기도 전망대가 있다고 해서 뒤쪽을 보고 다시 있다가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석 부근은 전망이 거의 없는 편인데 바로 뒤로 가면 전망대로 이어집니다. 정상에서 바로 내려가지 마시고 전망대 view를 꼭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뒤로 한 삼 분 정도만 걸어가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전망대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멋있네요. 와, 여기서 일, 일몰 보기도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정상에서는 전망이 얼마 없지만 여기 올라오면 이렇게 뻥 트인 전망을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오면 또 쭉 전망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아까 주차장에서도 주차를 할 자리가 많이 없었고 사람이 굉장히 많은 편이었고 탑사에도 사람이 많았는데 등산 시작하자마자는 거의 마주친 등산객이 없이 매우 한적해요. 아마 입구에서 오셔서 어, 차가 너무 많은데 등산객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셔도 쭉 오셔도 됩니다. 탑사까지 가시는 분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등산은 이렇게 한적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몰도 너무 멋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아까 봤던 화엄굴의 모습도 보이는데 그 거기서는 적혀있기를 숫마이봉의 백오십 미터 지점에 있다라고 말을 했을 때는 음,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여기서 보니까 확실히 숫마이봉이 있고 그 사이에 화엄굴이 굉장히 동그랗게 뚫려 있어서 더 묘하고 신비한 기분이 듭니다. 어떻게 저렇게 봉우리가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것도 신기한데 저렇게 자연적으로 굴이 생겼다는 것도 너무 자연의 신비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전망대를 좀 구경하고 다시 하산을 하도록 할게요.
고고!
이제 하산하는 중인데요. 내려가는 곳도 아까랑 비슷하게 약간 경사가 있는 나무 데크로 잘 되어 있고 일로 쭉 내려가면 좀 길지 않게 하산을 할 수가 있어요. 중간에 위험 구간이 있다고 되어 있긴 했지만 아까 올라올 때도 보니까 그 부분이 그렇게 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그래도 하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올 때는 아무래도 이런 데 잡는 부분에 많이 의존하다 보니까 저처럼 장갑을 챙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계속 하산을 해볼게요. 이제 다시 일로 하산을 완료했고요. 이 바로 뒤에 보면 이렇게 벤치도 조성되어 있어서 여기서 잠깐 쉬어가기도 좋습니다. 근데 저희는 계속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서 원점회귀 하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내려가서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까 그 잠깐 급경사 구간이 지나가고 나서는 엄청 또다시 편한 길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위에서 일몰도 보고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일몰 타이밍이 조금 안 맞게 일찍 와서 기다릴까 말까 약간 고민을 하다가 오늘 또 이제 급경사가 심하고 생각보다 조금 위험한 코스여서 어, 그냥 하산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아마 내려가다 보면 일몰을 얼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제가 사진으로 보니까 탑사에서 찍은 으쌰, 으쌰. 탑사에서 찍은 일몰도 굉장히 멋있었어서 어, 아마 탑사쯤 가면 일몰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 정말 이색적이고 어, 제가 온 산 중에서 제가 만약에 초보자가 좀 재미있게 갈 수 있는 코스를 하나 추천해달라, 그런 산을 알고 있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제는 마이산을 추천을 할 것 같아요.
테마가 정말 많아서 오르는 내내 지루할 틈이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또 너무 쉽지도 않고 약간의 암릉 구간도 있어서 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으면서 또 그렇게 힘드냐라고 하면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이산은 정말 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사랑받는 산인지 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오르는 길에 화장실도 굉장히 많고 매점들도 굉장히 많아서 초보자부터 여행자까지 강력 추천하는 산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로 지금 내려가는 길에도 이렇게 뒤에 아까 숫마이봉이 멋있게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데크 계단으로 평평하지만 그래도 하산길은 항상 안전히 조심히 가는 게 좋으니까 이제 계속 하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고고! 이제 다시 아까 왔던 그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일로 쭉 남부주차장에서 올라왔고, 여기로 쭉 가면 화엄굴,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올라오면 암마이봉 갔던 코스가 나와요. 그러면 계속 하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 역시 산행하고 먹는 아이스크림은 근데 코스도 짧고 되게 괜찮다. 아, 이제 다시 아까 왔던 그 탑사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탑사를 또 구경을 하고 다시 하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렇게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습니다. 이제 여기에서는 좀 더 걸어가야 주차장이 나오긴 하지만 여기는 뭐 포장도로라서 그냥 산책 느낌으로 가볍게 갈 수 있어요. 아까 봤던 이곳도 이제 지나서 계속 쭉 하산을 완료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산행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이제 일로 쭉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사람도 없고 한적하고 엄청 시원해서 쉽게 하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불빛들도 켜졌네요. 그럼 계속 하산을 마저 해볼게요.
하산하는 길에 아까 오면서 봤던 식당 길에서 벚꽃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있었고 선택 이유는 하산 지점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어요. 내부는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더덕이 나오는 세트를 시키고 등갈비를 추가로 시켜서 일 인에 이만 원이 나왔고 그 외에도 밑반찬 및 도토리묵, 된장찌개 등이 함께 나옵니다.
더더더더더더더더.
보통 등산로 바로 앞에 있는 식당들은 가격 대비 불만족인 경우가 좀 많았는데 여기는 맛, 가격 대비 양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음, 음.
등갈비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었고 물론 한 번에 익혀서 나와서 중간에 식기는 했지만 굉장히 맛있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맛있네. 아, 음, 더덕 좋아.